우리 정우가 달라 그러면 줘야지.
이건 뭐예요?
그거는 이제 저 이사단 군인 아저씨들 그거.
고맙습니다. 저 이런 금 같은 건 저 그냥 안 달.
이건 너 가질 거야?
네.
자, 선물이야 그러면.
고맙습니다.
선물.
어? 드래곤이다.
<laughs> 그렇지.
이건 또 뭐예요? 태극기네?
요거는 사진을 여기다 이렇게 넣고 동그랗게 여기 사진 넣는 하나의 장식.
키링이네?
그 열쇠고리.
열쇠고리요? 그거 어디 핸드폰에 달죠?
아니야, 이건 그냥 여기다 전시해 놓는 거야. 들고 다니면 너무 덜렁덜렁 거려서 태극기니까 이렇게 놓는 거지.
이거 다른 데다가 이렇게 놓고 제가 좀 이거 정리해 볼게요.
그래, 해봐.
해도 돼요?
해. 네가 하고 싶어.
이쪽에다가 키링을 다, 키링 더 없었죠, 이제.
또 있어.
키링을 이쪽에다가 다 모은, 예쁘게 전시한 다음에 키링을 한 곳에다가 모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
제 생각은 그 한 키링 이렇게 이쪽에다 타입이 이거를 이렇게 좀 더 안에 넣고 이렇게 한다.
아, 집에 넣고.
이거 부러진 거예요?
아니야, 원래 그 뚜껑이야, 그냥. 이렇게.
아, 그다음에
오,
키링 많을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키링으로 다 하면 좋을 거예요.
오, 그래.
괜찮아.
너 진짜 전시의 귀재다.
근데 키링은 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을까? 찾아볼까?
저 몰라. 할아버지도 인데 까먹었어.
아니야, 찾았어. 찾을 수 있어. 그런데 이건 뭐야? 이야, 이거 네가 이렇게 해놨어?
네.
와, 이쁘다. <laughs> 어이구, 너 진짜
근데 키링 어디 있어요?
어디 있을까?
저 몰라요.
한번 찾아볼까?
여기 있나?
한번 찾아볼까?
키링은 없네.
그렇지. 응? 그거 좀 조심하고.
이건 또 뭐예요?
응?
이건 또 뭐예요?
그것도 접어놓은 거잖아. 학이잖아, 학.
아, 학이구나. 근데 이 학은 또 뭐예요?
학을 1000마리를 접으면 소원이 이뤄진다고 어떤 분이 1000마리를 접어가지고 왔어. 1000마리. 10마리도 아니고 100마리도 아니고 1000마리.
이게 뭐예요?
그게 학이야. 학을 이제 펼쳐봐봐. 그거 지금 접혀 있어서 그래.
내가요? 어떡해요?
아니, 학을 이렇게 이게 지금 펼쳐 있잖아. 이렇게.
어? 이렇게요? 부러뜨릴 것 같은데.
괜찮아. 그렇지. 여기 있잖아. 여기 학이잖아요.
아, 접어놓은 거구나.
그렇지.
어이, 잘하네.
저 종이접기 잘하거든.
그러네. 종이접기 잘하네. 그렇지.
이렇게 베이비구나, 베이비.
그렇지. 베이비. 오, 잘했다. 아이, 잘했다.
오하.
이것도 흙 있잖아, 그지?
오.
<laughs> 그 1,000마리야, 1,000마리.
100마리도 넘게 있네요. 1000마리도 넘게 있네요.
그러니까. 자, 이제
금메달이 대체 몇 개예요?
여기, 이거 열어봐봐, 이거. 이거.
응? 이건 또 뭐예요?
열어봐봐.
오, 키링이 진짜 많네?
<laughs> 진짜 많지?
헐.
헐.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건 이제 봉투 이렇게 자르는 거.
키링 진짜 많네.
많지? <laughs>
이쪽에다가 보관하는 게 되거든요.
어, 음.
키링을 딱 공간도 딱 좋고 이쪽에다가.
어유, 야, 그러네. 아, 할머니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야, 그러니까 그럼 저거 옛날 전 세계를 여행 다니면서 이거는 이제 저 목걸이, 이거는 이제 목걸이.
좋은 거예요? 좋아요? 안 좋아요? 이것도 키링이에요? 근데 키링 더 없네.
잘 찾아봐. 또 있나 없나.
있네. 이건가요? 아니네.
음,
배지네.
음,
배지도 금메 이런 것도 다 어디에다가 놓는지 색깔, 금메달은 어디에, 메달, 금메달 같은 건 저 어디에다가 놓는지 저 생각은 났어요.
음. 거기다 그럼 갖다 놔봐. 거기다가. 응? 아, 아, 음, 그래. 한번 해봐.
뭐냐면 이 손은 이쪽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이 금메달은 그 할아버지가 쓰고 있어봐요.
음, 음, 음. 이걸 매달고 있으라고?
네, 매달고 있어봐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은메달 있네.
<laughs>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배지는
음.
너무 숨긴 이것도 배지인가요?
아니야, 그거는 시계야, 시계.
또?
어, 어.
시계요? 어떻게 쓰는지 알 것 같은데.
열어봐봐. 그걸 잘 열어봐봐. 그냥 여는 거야, 그거.
어?
여기 단추 같은 거 있잖아. 잘 열어봐.
없는데요?
잘 안 열려?
네, 안 열려요.
이거, 여기 이렇게 탁 눌러, 이렇게.
아!
그는 중국에서, 잠깐, 잠깐, 잠깐.
참. 오, 이쪽에,
<laughs> 이게, 어,
이거 뭐, 이렇게요?
어, 그렇지. 너무 오래돼서 그런 거니까 네가 망가뜨린 거 아니야.
오, 금메달. 금메달은, 이거는, 어우, 금메달 빠졌다. 이거 금메달 빠졌어요.
응?
금메달이 빠졌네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금메달은 그 다음에 학도 어떻게다가 전시하는지 알았어요.
하긴 한데 저기 유리창에다가, 어?
네. 아니면 액자 위에다가.
저기 액자에다가. 근데 그럼 학이 확 날아다니면 어떡하냐?
그리고요?
학이 막 날아다니면 어떡해?
<laughs> 학이 날라다니면
<laughs> 어, 날아다니면 잡을 수도 없고 어떡해?
이쪽 아니면 이쪽에다가 몇 마리를 좀 꾸미는 거 한번 더 해봐요.
어, 어?
진짜 꾸미는 거 재밌어요.
어, 한번 해봐. 그러면.
한번 할아버지도 해봐요.
아, 일단 네가 해봐봐. 너 하는 거 보는 것만 해도 재밌어.
네, 이거를 그만큼 들어.
응, 응.
유튜브는 오늘 안 찍는 것 같은데요? 어디에 놨지?
일단 할 거야. 흙 있네.
아,
음. 어, 거기다 놓으니까 멋있다.
이렇게 풍경에다가 이러면 멋있거든요.
그러네. 아, 그 바다에, 응? 날아간 학 같다, 꼭, 그지?
네.
이야.
바다에 학은 없는데?
아, 그래?
네.
어, 그래도 뭐 다니다 보면 저 바위에 혹이 한 마리 안 날라오나?
저 몰라요.
몰라. <laughs> 오, 작은 학이네.
오, 작은 학. 여기요?
응.
작은 학은 못 세워요.
못 세워.
저 잘 못 세워요.
음,
왜 머리카락? 머리카락 넌 학이 아니잖아.
그렇지. 머리카락 넌 왜 거기 나왔어? 뭐
얘는 세울 수가 없어요. 전 세울 수가 없어요.
이거 밑에를 이렇게 좀 넓혀.
배가 뚱뚱한 애만 세워.
이 밑에를 넓혀주면 돼, 밑에.
밑에를 저 밑에 너무 넓혀주는 거 잘 못해서
밑에 넓히면, 이렇게 살짝 넓히면 됐고, 이렇게 학을 이렇게 기대놔도 되잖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기대놔, 이렇게.
이렇게 해도 예쁘네요.
그렇지. 어유, 아주 알록달록하고 이쁘네. 응?
막 이렇게 하면 예뻐요. 다는 아니고
음,
이렇게 하니까 예쁘죠.
그렇지.
학을 누가 다 접은 거예요?
학?
네.
이 학을 저 접는 어떤 할머니가 계셔. 그 할머니는 그 손으로다가 학을 많이 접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네.
그 할머니는 이제 손을 막 접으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운동이 되는 거지. 응? 머리도 좋아지고. 그래서 그- 그래서 그 할머니가 학을 많이 접어서 가져왔어, 나한테.
근데 할아버지 할비인데 이 그릇은 할비가 옮겨야 할 것 같은데.
그래, 그건 용이야, 용.
용을 키링 뺐지.
아, 그거는 거기다 그냥 놔둬야 돼. 왜냐면 그게 좋아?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이건 이제 그 올림픽 뭐 하는 거야?
오.
올림픽.
올림픽 공원.
올림픽 마스코트. 이거는 저 평창 올림픽 마스코트. 요거는 서울 올림픽 마스코트.
어디요?
이거, 이거, 이거. 서울 올림픽. 호돌이잖아, 호돌이.
이 배지는 이쪽에다가 놔요.
아니, 그러면 요 달력이 안 보이잖아.
아, 달려?
응. 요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는 거지.
그러면 이거 학을 뭔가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봐도 돼요?
어, 그래. 네가 하여튼 해봐. 응.
짜잔!
오! <laughs> 학이 뭐 춤추는 학인가?
그래.
응?
학을 다른 거로 한번 해볼까요?
춤추는 학이야? <laughs> 댄스 학?
댄스학!
뭐, 멋지네.
히트후! 댄스학도 이쪽에다가 한다.
좋아, 좋아. 응.
이건 저번. 난 깔끔한 걸 좋아해서.
아, 깔끔한 게 좋아.
네.
오, 그 올라가?
이쪽에다가
이야, 너 대단하다. 나는 여태까지 그거 상상도 못 했는데. 오,
금메달이니까.
오,
네, 금이니,
그건 돈이야, 돈. <laughs> 응.
돈이요? 돈을 왜 이쪽에다가 놔요?
그거는 저 해외에서, 외국에서 쓰는 돈이야. 야, 너 진짜 멋있겠다, 그동안. 야. 근데 저거가 좀 막, 저게 불안정하지 않니? 막, 응, 됐다.
뭐요?
응. 아, 좋아, 좋아.
이 다음에 이렇게 한다.
어, 넘어질라 그래. <laughs> 넘어질라 그러잖아.
뭐요?
삐딱삐딱 해서.
그럼 이렇게 눕혔는데.
음.
그리고 이 금메달을 무겁네.
그건 김대중 대통령 할아버지 메달이야.
저 안 떨어뜨릴 수 있어요.
오, 그래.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음. 가려지잖아, 여기 뒤에 할아버지가. 김대중 대통령 이름도 써 있잖아. 김대중.
아, 그건 원래
가려지잖아, 그거.
<laughs> 갈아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예쁘지 않아요? 그럼 이렇게는요?
이게 원래 이걸로 다 세워놓는 거야, 이게.
그러면 근데 꼭은 안 해도 되지 않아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거는 내가 볼 때는. 이거는 요거대로 또 독립적으로 놔두고,
이하거든요?
그래, 그래, 네 맘대로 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 시계가 예쁘지 않아요?
예쁘네. 이것도 김대중 대통령 시계야. 이것도 김대중 대통령 시계고.
아,
김대중, 이거 대통령님이거든. 거기 못 올라와. 안 돼. 자리가 안 돼.
아, 그럼 한 개를.
아니, 아니. 원래 거기다 놔야 돼, 이거는. 요 차니까.
아,
요거는 차니까. 요거는 김대중 대통령만 여기다 모아놨으니까 좋네. 잘했다.
김대영만 저쪽에다가 다 모아놓은. 이 지구도 옮길 수 있어요? 저 옮길 수 있어요.
어디다 옮기려고?
이거요? 이쪽은 너무 허전한데요?
허전해? 그럼 어디다 옮길까? 그 친구를?
할아버지가, 할비가 한번 골라봐요.
나는 그냥 그 자리에 그냥 놔뒀으면 좋겠는데.
네. 말을 똑바로 놓고. 오, 말을 뭔가 다른 데다가 놓으면 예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예쁘죠?
정말 잘했어, 그건. 최고야, 최고. 잘했어.
왜 넌 또 척만 하고 있고 넌 왜 반대로 해?
<laughs>
그리고 넌 돈들은 여기다가 놓아요.
음, 어,
그다음에 이건 다 배지죠?
음.
돈은 다 이쪽에. 돈은 누가 훔쳐갈 수도 있으니까.
안 훔쳐가, 안 훔쳐가. 조심해. 여기는 이제 먹는 것만 있는 거야, 여기는. 차.
차! 그럼 차를 이쪽에 옮겨요.
모자라, 여기도 모자라서 거기 또 있는 거야.
돈
차가 많거든. 이것도 차잖아, 이거. 이것도 다 차야.
배지 배지.
정우야, 이것도 다 차야.
아, 이런 건 이쪽은 차키.
이거 세 칸은 다 차야.
이거는 뭔가
아까가 좋았는데 갑자기 글로 다 오네?
이거야?
아까가,
이만큼을 이쪽에다가 큐브를 하고
아, 거기만? 그렇게 만났어?
이 과자 어떤 거를 두 개만 어디에다가 놓으면 한 개만 두 개만 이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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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좋은 생각 났어요.
음. 아, 조그마한 사탕. 오,
어때요?
너무, 야, 난 생각도 못 했는데? 너 진짜 대단하다. 그 보물찾기 하는 게?
네.
그건 안 보이게 쫙 넣어놔야지.
그러면 보물찾기 말고 그냥 이렇게 해놓을까요?
아, 그렇게? 오, 그래도 되고. 어이구. 야, 우리 정우 대단하다. 어?
최대한 하고 있어요.
어, 멋지다, 야.
야, 너,
차 안에 이거 열 수 있는.
아, 그건 안, 오래돼서 그건 열면 부서져, 잘못하면.
근데 열긴 열어져요, 원래는?
원래 옛날 새 거는 다 그게 주전자야.
원래 먹을 수 있던 건
옛날에는. 그건 은으로 만든 거야. 은. 금 밑에가 은이잖아. 금보다는 조금 응? 다른 건데, 은으로 만든 건데 오래돼서 저렇게 색깔이 변했어.
뭔가 좀 더 우리가 사탕을 넣. 아! 이쪽에 사탕을 한 개씩 넣어주자.
거기에 사탕이 들어갈까?
네.
오!
이제 안에다
거기 들어가?
들어가죠.
오.
사탕 다 먹었을 때 이쪽이랑 다른 데다
<laughs> 어이, 들어가네?
딱 미니 사탕만 들어가요.
그러네. 미니 사탕만 들어가네. 야, 그 사탕 찾아 먹으려면 이제 정우 너 여기 자주 와야 되겠다.
네, 사탕 찾아 먹으려면
그지?
보관해놓는 게 좋을걸요.
음, 음.
이쪽에다가
오,
눈 감아 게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게임해?
사탕이랑 이런 걸로.
자, 눈 감았어. 음,
다른 거 보고 있어요.
음,
사탕을 제가 다른 데에다가 놓을 거거든요.
음,
그리고 사탕을 찾으면 그걸 먹을 수 있어요.
그걸 찾아서, 어,
눈 감아요.
음, 음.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알았어. <laughs>
보지 마세요!
눈은 그걸 보는 게 아니고, 이거 촬영하느냐고 이걸 보는 거야. 잘 찍히나 하고.
<laughs>
잘 찍히나 그거만 보는 거야. <laughs> 음.
이렇게. 사탕. 사탕, 사탕, 사탕. 없네. 어우. 사탕을 또 어디에다가 놨죠? 이거 빼고요?
응?
또 사탕을 어디에다가 놨죠? 이거 빼고?
그거 빼고 그 저 러시아 인형 조그만한 데 넣었잖아.
그거 빼고요. 저 생각났어요.
그 큰 데 말고 조그만한 데.
어디요?
아까 조그만한 데 두 개 넣어놨었는데? 와, 큰 데 들어가니까 많이 들어간다.
아! 보지 마세요.
안 봤어, 나는. 이렇게 카메라만 봤어.
카메라 하면 이것도 나오잖아요.
<laughs> 그런가? 난 몰라, 어디든지.
진짜요?
응. 아, 사탕 어디 있니? 어떻게 이제 찾아 먹을까? 큰일 났네. 응?
이제 그 매운 사탕은 없어요.
없어?
다 숨겨놨어요.
어, 큰일 났네. 아, 이거 좀 사탕을 어디서 찾아 먹니? 응?
이 사탕은 봐봐요.
응. 봐도 돼? 어, 어, 어.
이 사탕은 먹을 수 없어요.
아, 그거 갖다 놨어? 그럼 다른 사탕은 네가 이제 와서 찾아 먹어.
네. 이 사탕은 제가 없으면 못 먹을걸요?
음, 못 먹지. 어, 오, 이거 뭔 소리야? <laughs>
찾아보세요.
어떻게 찾나? 아, 큰일 났네. 이 속에 사탕이 다 들어있는 거야?
네.
어디 하나만 들어있어? 아니면 다 들어있어?
하나만요.
하나만?
네.
그럼 사탕이 몇 개 들어가 있어?
다요.
아니, 몇 개 정도?
저 몰라요.
몰라. <laughs> 한 세 개 정도 들어갔나?
자. 아니요, 그거보다 훨씬.
훨씬 많아? 그럼 얘는 아니야. 그지? 그럼 한 다섯 개?
저 몰라요.
몰라요. <laughs> 아니고, 세 개보다 많아?
세 개보다 많아요.
그럼 얘도 아니야. 요 세 개 중에 하나네? 그지?
네. 이렇게.
그러면, 그러면, 아, 그러면, <laughs>
<coughs> 기회는 없어요.
한 번만 있는 거야?
네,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러면, <laughs>
<laughs> 봤네요!
아니, 네 얼굴을 보는 거야. 요거 딱 잡았을 때 네 얼굴이 어떻게 변하나. 그럼 요건가? <laughs> 아, 요건가? <laughs> 어쭈. 아이, 얼굴을 숨겨. <laughs> 아, 너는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느 건가? 아, 그래. 요건가? 끄떡끄떡? 지금 끄떡끄떡 그랬어? <laughs> 좋아. 요거다. 끄떡끄떡했어, 너. 자, 요거다.
네. 열어보세요.
열어봐.
네.
자, 잡았어. 열어봐. 꽝이네? 아,
정답은?
정답은?
짜잔!
와! 사탕 많이, 야, 세 개가 아니라 많이 넣네. 세 개보다 많네, 그지?
엄청 다섯 개보다 훨씬 많아요.
어, 그랬어? 야,
이렇게 게임을.
야, 재밌다.
근데 한 번 더 할까요?
야, 사탕,
이번엔 할비가 숨겨봐요.
내가?
네.
음,
알겠죠? 제가 안 볼 테니까.
음,
여기요. 다른 큰 데다가 하면 이런 것도 숨길 수 있어요.
그렇겠네. 어, 그럼 내가 이제 숨겨봐?
카파. 네.
자, 사탕을 찾아보세요. 어?
여기 있다!
야, 어디 있어? 야, 너 어떻게 찾았어? 흔들었어?
네.
야, 대단하네.
힘들어.
그러면은 또 딴 데는 없어? 흔들어 보면 다 있는 거야? 어? 어이, 너 대단하네.
<laughs>
<laughs> 어, 거기 있어?
이걸 흔들보지 않았어.
어,
야!
어, 야, 너 사탕 진짜 잘 찾네.
<laughs>
또
다 숨어 있었는데요?
다 숨어 있었어?
네.
그런데 또 사탕이 또 어디 또 있는데?
응?
어디 또 있나?
이야. 이야.
어디 또 있나?
아! 이야! 응?
어디 또 있을까?
몰라요? 아! 아니.
그건 안 열리지 않나? 열려?
<laughs> 아니요? 없는데요?
그러면 어딨나? 짠!
어디요?
차 마실 때 쓰는 컵. 차 마실 때 쓰는 컵. 차 마실 때 쓰는 컵이 어디 있어?
<laughs> 어디지?
아니, 그건 차고, 차 마실 때는 컵, 컵.
저기!
아니, 차 마실 때 쓰는 컵. 컵이 어디 있어?
아!
컵이 어디 있어? 우와! <laughs> 야, 잘 찾았어. 잘 찾았어. 야, 넌 진짜 뭐 찾는데 귀신이구나. 잘했어요?
그럼 제가 한 개
응?
딱 한 개만 숨겨볼 거예요. 찾아보세요.
어따, 숨겨봐, 그랬다.
아까 숨겼어요.
혹시 너 입안에다 숨기는 거 아니야? <laughs> 입에다가, 아, 그거 없어? 어디 봐.
아!
아, 어디 봐. 아, 없네. 어, 좋아, 좋아. 그러면은 잘 숨겨보세요.
이미 숨겼는데요?
숨겼어?
네.
<laughs>
그러면 주머니?
땡!
땡? 주머니 아니야?
없어요.
없어.
장난감이고요.
그럼 여기 팬티 속에다 숨겼나?
아니.
<laughs> 오, 할아버지 명함도 있네? 오,
이건 제가 쓰레기예요, 이건.
이거? 어디 봐. 어, 그러네. 이거 쓰레기네. 그럼 어디 갔나?
정답 알려줄까요?
그래, 정답 뭐야?
정답은
음, 정답은, 어, 너 거기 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갔다 왔지? 이야,
아까 보여줬잖아요. 근데 한 번 더 제가 숨겨볼게요. 눈 감아요.
알았어. 네, 눈 감았어요.
진짜예요?
음,
눈 뜨지 마세요!
난, 아니, 눈 안 뜨게 요거 뭐 찍으려고 보는 거야. 너 보는 거야. 어.
아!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안 봐.
이제 눈 떠서 찾아보세요.
소리로 봤을 때는 뚜껑이 있는 컵에다 넣은 것 같은데?
아닌데요?
아니야?
네.
그럼 모자 쓴 컵.
땡! 그 옆에 있어요.
그 옆에.
네.
그럼 요건가? 그래 보자.
어떻게 알았지?
요건가? 이렇게 보자.
알았지? 들켰다.
아, 여기 있네. 아니, 나는 모자를 이렇게 써서 이래서 여기 있는 줄 알았더니 여 옆에 있는구나, 이게.
들켰다. 들켰다.
홍범도함 컵이야, 이게.
아, 들켰다.
아, 잘 찾았습니다. 아이고, 잘 찾았어. 대단하다. 응,
아, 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그래. 응, 음, 음,
눈 감아보세요. 소리 안 내고 해야겠다. 눈 감아요.
음, 음, 음.
해봐봐. 찾아요.
해봐. 어디에 있나? 어디, 아, 뭐 아까 소리 난 걸로 봐서는 뚜껑 있는 어디 뭐 그릇에다 넣은 것 같은데? 아니야? 뚜껑 있는 그릇.
말 안 해? <laughs> 뚜껑 있는 그릇에 놓은 것 같은데. 뚜껑 있는 그릇은 여기 4개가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그지?
네.
4개인데 이 뚜껑,
근데 그 연봉도 있어요.
응?
연봉.
연봉도 있어?
네.
응, 그래, 좋아. 근데 2개.
연봉 2개.
근데 뚜껑 있는 그릇인데
그릇이 아닌데요.
뭐 이런 것도 다 그릇이라고 불러. 근데 이거 여기에 다 할비가 이거를 놓을 때는 방향을 똑같게 이렇게 놓거든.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다들 이렇게 요것도 건드리고 요것도 건드린 거야.
아, 어떻게 알았지?
아니 이게 삐뚤어 돼 있으니까 요렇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있다 이거야. 맞지?
어떻게 알았지?
여기에도 있고. 아, 맞았어.
한 개 있는데요?
<laughs> 그래 있잖아. 이렇게 맞았다 이거지. 맞았지?
그리고 연봉.
연봉?
네.
연봉은 여기 있겠네. 그치?
아, 어떻게 알았지?
아니 왜냐면 이게
할아버지가 아니면 이 스포츠카를 숨겨봐요.
요걸 숨겨? 이게 왜냐면 요렇게 할아버지는 그대로 놔두거든 모양을. 근데 이게 막 흐트러져 있었어.
그럼 한 번 더
네가 만져가지고 막 이렇게 해놨잖아. 그러니까
스포츠카를 한번 숨겨볼게요. 이거 가보세요.
너 나보고 숨기라고?
아니, 제가요.
네가?
네.
그거 숨길 데 없어. 그쪽은 다 뚜껑이 있어가지고.
뚜껑 밑에다가 할 건데요.
밑에다가
헤이!
오, 야, 드디어 이 친구들 왔다. 응.